가방에 1억짜리가 있어요?
아, 1억? 1억 넘죠. 진짜 한번 보실까 말까 한 물건을 보시는 거라서.
오, 조심해.
오, 오.
얘 뭐야? 조피디 봐봐.
상조야 될 거 아닌가?
에르메스. 와. 아, 그래 아직도 날씨가 안 풀렸어. 아직 추워. 야, 압구정은 이렇게 다 고급차들이 많아. 근데 중요한 거는 세차를 잘 안 하네. 야, 이 기차, 세차를 많이 안 하셔. 세차를 안 하셔. 이 차도 한번 보러 갈래?
예.
아, 회사명이 라운지엘. 이분은 내가 이제 에르메스 신이라고 많이 부르지.
아, 이분이?
에르메스 백을 기가 막히게 잘 파셔.
아, 빨리 눌러.
아, 여긴 또 벨을 눌러야 돼. 아무나 못 들어가.
진짜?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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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청순이 안녕하세요.
resell로 되게 유명한 라운지엘이고 그 대표님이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이엔드 resell shop 운영하는 유튜버 좀 아는 김언니입니다.
되게 잘하시네. 좀 많은 잘하시네.
<laughs>
아마 롤스로이스 VIP 시사회도 갔다 오셨어.
갔다 왔습니다. 네.
아니 되게 최고도 아담하신데 저 큰 차를 몰고 다니신다니까.
제가 또 큰 차를 좋아해가지고.
화장 좀 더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같이 촬영하니까.
나는 그냥 왔는데? 대표님 결혼했어요?
네, 결혼했어요.
결혼했어. 나 결혼 안 한 줄 알았어.
진짜?
너무 젊으시잖아.
그래도 저도 마흔인데요? 뭐 8살 아들도 있는데요, 뭐. 네?
초혼이시죠? <laughs> 아, 8살이면 딱 맞겠나.
<laughs> 그죠?
예.
아, 요즘 그게 흥행이니까.
예, 예.
아,
야, 이거 봤어?
이게 뭔데? 이거 애기 장난감이네.
이것도 에르메스요. 마구 했던 회사잖아. 아유, 말이 있어가지고.
그 진짜 그 에르메스의 캐릭터 에르미.
아, 얘가 진짜 캐릭터예요?
네, 이거 지금 매장가가 거의 800만 원대에서 900만 원대예요.
와, 엄청 비싸네.
네, 막 설마 이거 막 사고 막 흔드신 거 아니죠?
800만 원, 900만 원. 애가 중학생이라 저희 그럼 딸이 애 나면은 그때 사러 올게요.
아, 이거 꼭 그때 사셔야 돼요.
촬영 접자 안 되겠다.
그 에르메스 자체가 이제 승마 이제 도구를 만들면서 시작이 됐어요.
네.
이제 그래서 이제 말 관련 뭐 캐릭터 인형이나 아니면 이런 소품들 관련해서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아, 네. 이런 것도 resell 제품이야?
풀 pavé 세팅된 켈리 반지인데 이게 이제 아마 검지랑 이렇게 두 손가락으로 이렇게 해서 껴서 착용하는, 두 손가락에 이제 넣어서 two finger 반지라고 보통 이렇게 부르거든.
맞아요. Two finger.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다 전체 다 세팅된 이 pavé 세팅, 이 장식 디자인이 이렇게 나와 있지.
다 알잖아.
아마 이제 대표님이 한번 recheck을 하셨는데 이게 이제 위탁 물건이죠. 그래서 이거 한번 해서 다시 한번 이제 recheck을 하는 거야.
네, 맞아요.
우선은 뭐 로고도 뭐 대표님도 보셨겠지만 아주 이제 각인이 정교하고요.
네.
어우, 세팅 역시. 그 다음에 다이아몬드의 그 연마 상태 뭐 이런 것들이 그냥 딱 봐도 그냥 정품이네요.
그렇죠.
네, 정품이네요.
그래도 혹시나 몰라서.
이상 없습니다. 네네. 아, 이 반지가 1억이야. 이 에르메스는 명품 중에 명품이거든.
이런 거 찾는 사람들 누구예요?
생각보다 되게 많아요. 굉장히.
일반인들이요?
일반
아무나 못 사. 구매 이력이 어느 정도 있는 사람들만 이런 걸 살 수 있는 거야.
대표님 구매력이 상당하시겠네요?
생선 장사는 또 썩은 생선만 먹는다고 <laughs> 또 그렇게까지 또 많이 이렇게 가지고 있진 않고,
Resell로 전문으로 이제 하시는 거야. 이걸로 사고 싶은데 없어, 물건이. 근데 이런 물건 또 잘 구하신단 말이야.
아무래도 제가 그래도 12년 차 reseller이기 때문에 그래도 저를 믿고 또 물건을 보내주시는 고객분들도 많으시고요.
예.
또 이제 VIP 고객님들 이제 또 픽업 서비스를 저희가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또 직접 운전해서 뭐 이제 기차나 이제 고 SRT 그쪽으로도 또 픽업도 하고요.
왜 세차를 안 해? 나 보니까. 근데 어제 비가 와서.
아, 비 요즘 많이 왔잖아요.
어제 비가 와서 그러니까.
아, 비 보고 비 오고.
네. 그거 막 1억, 2억 하잖아.
응.
그런 거 한번 보고 싶은데 그런 비슷한 거 뭐 없을까?
아, 있죠.
가방이 1억짜리가 있어요?
아, 1억 넘죠.
1억이 넘는다고요?
그럼요.
가방이?
아, 네. 아니, 세상을 거꾸로 사실.
이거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는 거야?
<laughs>
아니, 거꾸로 가냐? 저는 마포구 살고 있어가지고.
나는 거꾸로 살아, 요즘. <laughs> 나 요즘에 나도 이제 중고 명품 매장을 이제 오픈했잖아. 와, 가방이 내 명품 중에서 가방이 1위, 2위가 시계, 주얼리가 밀리는 3위인 것 같아.
음.
좀 특이한 거, 제 주위에서 가방에 1억, 무슨 뭐 액세서리가 뭐 1억 하면 다 놀라시더라고.
네. 아, 예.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다, 아, 이거, 아, 여기다 이렇게 올리면 안, 조피디, 아, 그러면 안 돼.
이거 누가 올린 거예요? 선물, 선물.
아,
예. 진짜 한번 보실까 말까 한 물건을 보시는 거라서 굉장히, 네, 진짜 재밌으실 거예요.
이 가방이요?
못 본 것 같은데.
이게, 자, 보여드릴게요.
네.
아,
뭐야?
짠!
나는 이거 가방을 모르는데 이거 지금 보자마자 옷소리가 나왔어.
그치. 와,
어때요, 선생님?
이게 이제 손잡이가 두 개 있으니까 벌킨이네.
그쵸?
벌킨 두 개.
아, 손잡이가 두 개 있으면은 벌킨이라고 하는 거야?
보통 에르메스 가방 중에는 보통 두 종류가 유명해. 이렇게 손잡이 두 개 있는 벌킨백이랑 하나 있는 이제 켈리백 있는데 이거는, 야, 이건 악어, 이게 악어이다, 악어.
맞아요. 아, 여기 요 부분이, 예, 악어 가죽이에요.
아, 여기가 악어 가죽이야?
이게 악어 가죽이야.
이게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어요? 혹시?
창문.
창문.
예.
그러니까 집 같아요?
예, 집 같은데요?
네, 이게 Rainy Days라고 해서 그 벌킨 20 사이즈 포부르라는 제품이거든요. 매장가는 5,300만 원대고요. 이제 저희가 판매하는 resell 그 마켓 자체에서는 이제 정말 큰 거 두 장.
예.
이게요?
네.
이게 2억이야. 리세가는. 근데 이게 한 20 정도 되는 건가?
네, 20이에요.
20.
네.
이 20, 이 사이즈가.
20이 뭐야? 아, 사이즈가.
사이즈가, 그러니까 여기 가로 사이즈가 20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포부르라는 게 그 프랑스 본점 그 이제 매장, 에르메스 매장을 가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어요.
네.
그거를 형상화해서 가방을 제작한 건데, 네.
아, 이렇게 매장의 모습을.
네. 근데 이 아이의 이름은 비 오는 날에 포부르 그 형상의 모습을 만든 거예요. 그래서 한정판으로 해서 이거는 작년 하반기부터 올해까지만 나오고 이제 안 나와요. 땡!
땡.
네.
그럼 이게 지금 전 세계에 몇 점 있는 거예요?
전 세계에는 그래도 꽤 있지만, 예, 아주 아주 이제 소량으로 이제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 아이의 몸값은 지금부터 더 훨씬 뛸 거라고 예상합니다.
아, 꽤 있.
요번 일주일 안에 아마 판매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
아니요, 벌써 됐습니다.
판매됐어?
네,
아, 벌써 된 거
끝났어?
네, 네.
팔린 거예요?
뭔가 내가 이걸 들었다? 아, 에르메스의 정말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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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끝 여왕. 이제 그런 느낌일 것 같아요. 아무나 들 수 있는 가방이 아니잖아요?
가방이 2억이 넘어? 근데 너무 작아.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시계 같은 거야. 그냥 이렇게 들고만 다니고 여기에다가 이제 가방에 어떤 용도로 뭐 짐을 놓고 이런 게 아니라.
맞아요. 맞아, 맞아.
아니, 약간 무슨 공구함 들고 있는.
<laughs> 너무 비싼 공방이라서.
그러니까.
네, 제가 한번 들어볼까요?
대표님 들어보세요. 아, 대표님, 이쁘다.
예쁘죠?
아, 다르네.
너 예쁘죠, 예쁘죠?
확실히 다르네.
아, 너무 예뻐요. 저도 들고 싶어요.
너무 이쁘다. 이것도 지금 이것도
아, 이것도 에르메스.
아, 맞아요.
에르메스 쿠션이야.
맞아요, 맞아요. 아발론 쿠션이라고 해서 매장가는 105만 원대일 거예요.
아발론?
105만 원.
응.
뭐 좀 다른 거 왜 이렇게 비싸?
와.
향 쪄야 될 것 같아.
조피디님 봐봐.
어?
에르메스. 와.
<laughs>
와. 이게 지금 안에 다 들어있는 거예요?
네. 아, 그쵸. 알맹이 다 들어있어요.
아, 이게 지금 나와 있는 게 아니고?
네, 여기는 이제 other 제품들은 디스플레이 해놓지만 저렇게 high-end piece 같은 경우에는 사실 디스플레이를 하지 않아요.
네. 하얀 비싼 거.
네, 네. 혹시 집에 비누 저기 얼마짜리 쓰세요?
저는 비누 저 이렇게 뭐 이렇게 짜는 거 있잖아요. 그건 뭐 싼 거 한 70만 원짜리 뭐 이런 거 써요.
70만 원짜리?
거짓말 하지 마.
아!
이때까지 살면서. <laughs> 아, 나 하도 크게 얘기하니까 나도 크게 얘기하고 싶은 막 욕구가 생기더라고.
얼굴 빨개져서 지금 귀도 빨개지고.
100만 원 이상 불러다가 그래도 70으로 낮춘 거야.
에르메스에서도 이렇게 body line이 나와요. 가지고 이제 비누가 이렇게, 예, 나오거든요.
바디라인.
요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이제 낱개로도 판매를 하고
호.
너무 예쁘죠? 향도 한번 맡아보시고.
와, 에르메스 냄새나.
왜?
그쵸?
에르메스 냄새가 뭔데?
이 냄새야, 에르메스 냄새가.
그 향.
와,
진짜 되게 맞아요.
이게 에르메스 냄새잖아. 와, 이거 꺼내도 되죠?
네, 그럼요. 꺼내보세요. 이게 각 이제 그 퍼퓸 향을 이제 비누에 담은 건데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요렇게 이제 에르메스 파리스 해가지고 이렇게 각인도 이렇게 비누에.
이거 만져도 되고?
그럼요.
아, 약간 막 못 만지게 막.
손을 왜 이렇게 떨어?
어?
아니, 조피디 왜 이렇게 손을 떨어?
얼마든지 만지셔도 됩니다.
비누 만지면서.
무서워가지고 비누인데
어?
이게 5만 원에서 6만 원대거든요.
이 한 깡이에요?
네, 한 가게. 에르메스 전문 또 resell shop 라운지를 오셨는데 제가 뭐라도 드리고 싶어가지고 준비한 겁니다.
아,
아, 이거
자, 예, 이거,
진짜?
주신다고요?
예, 피디님 하나, 예, 그리고 또 우리 손스타님 하나, 네, 또 이렇게,
오!
와.
예, 제가 선물로 드리려고 준비했습니다.
야, 그러면 이거 구독자분께서 이거 보신 분 중에서,
어. 또 시작이네.
이걸 저는 선물을 드리려고 해요. 구독자님한테 한 두 명한테 되게 재밌게 댓글 다신 분 있잖아.
아, 뭐 그것도 너무 좋은.
그분한테 선물해 드려야겠다.
맨날 얘기하다가 뭐 퍼주는 걸 되게 좋아해 막. 네, 뭘 준다 준다 해가지고 우리 그때 사파이 얼마짜리 줬었지?
사배, 한 200 넘었지.
오, 그렇게, 어머나.
아, 뭐 그런 거 그냥 준다니까요?
한 번 줬어요. 한 번 주고 다 이 박스 안에 있는 거, 이건 뭐야?
아, 한번. 근데 이건 또 너무 특이한 건데, 이게
이건 또 뭐야?
아, 강아지 이렇게 던지는 거?
이렇게 플레이트 인테리어용으로 해서 여기다가 이제 뭐 캔들이나 이런 거 놓으셔도 되고, 그다음에 이렇게 이제 세워 놓으셔도 돼요.
네.
요런 식으로 이렇게 예쁘게. 에르메스니까. 근데 너무 다양하게 이렇게 제품들이 많아요.
야. 아, 근데 이거 가격이 궁금하다.
이것도 지금 한 40만 원대. 네.
이게요?
네.
이게 브랜드 이거 붙어, 이 브랜드 때문에 40만 원대.
맞아요.
와.
이걸 누가 진짜 사요?
삽니다.
이걸요?
네.
40만 원 주고?
네, 삽니다. 에르메스는 이렇게 애견 관련해서도 되게 용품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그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고.
네.
이거를, 와.
진짜 우아하다.
어?
와, 너 봐봐.
이거는 이제 던지면 강아지들이 물고 오는 거 아니야? 그럼 벌써 이거 다 기스 나는 거 아니야? 그치?
자기 강아지 키우잖아.
오, 개 키우시는구나.
우리 강아지 키우지?
응.
오늘부터 안 키우려고. <laughs> 아, 강아지 키우시죠? 지금 잘 넣어야겠다. 아, 이것도 신기하고 재밌는 게 많네.
네.
브랜드 가치가 있어서 비싼 건 알았는데 이런 것도 나오고 이렇게 되게 고가에 또 이거 사시는 분들 좀 특이하고.
발언 잘 하셔야 됩니다.
어?
사시는 분들이.
오,
사시는 분들 대단하신 분들이잖아.
네.
아, 그렇지. 대단하신 분들.
존경하지, 그분들은.
아, 또 어마어마한 게 또 하나 있습니다.
또 있어요?
네. 재건 씨.
저것도 장갑 껴야 되나? 오, 조심해.
오, 오, 아, 진짜.
이거 뭐야? 우와, 우와, 이거 뭐야? 이거 잡아주시면. 이거 잡을까요? 아, 이거 잡을까요? 네, 잡을게요. 아, 그리고 내리라고?
와.
오, 그것도 에르메스야? 아니야, 저거?
와.
우와, 뭐야? 한번 열어볼게. 하나, 둘, 셋. 오! 이거 뭐야? 오, 야. 아, 이거 뭐야? 이거 빨래통인가?
공기청정기?
어?
이쪽에 넣을게요.
여기다.
뭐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응?
아, 이거 빨래통 그런 건가?
아, 근데 빨래통이랑 또 김치, 쌀통이라고 하시죠, 차라리.
김치통 아니야?
아, 근데 쌀르키에는 여기 안에 천이 있으니까.
네. 뭐 비닐 씌우면 되죠, 뭐.
아, 이것도 인테리어 소품 같은 디자인이네.
맞아요. 네. 집에다가 이게 앞에 이제 로고 각인이 이렇게 에르메스가 되어 있기 때문에 뭔가 되게 멋지게 쓸 수도 있고, 네, 아니면은 여기다가 또 인형 같은 것도 또 올려두시는 분들도 계시고, 약간 장식품 같은 거 그런 거 올려두셔도 너무너무 멋있어요.
그치? 인테리어 소품으로.
이거 자체도 지금 매장가가 900만 원대입니다. 네.
900이라고요, 이게?
네.
진짜.
고깃집 그냥 의자 앉아가지고 이거 옷 느는 거 아니야? 옷 느는 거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네, 진짜.
가방이 가장 유명하긴 한데 가방도 그렇고 이런 리빙 제품들도 계속 다 수작업으로 제작을 하다 보니까 와, 가치도 높고.
재건 씨!
이거는 뭐
저도 이렇게 에르메스 큰 박스 처음 봐요.
피디님 보기에 이거 어때?
이거요? 공기청정기? 저희 집 거보다 더 큰데요?
집에 공기청정기 있어?
네.
맞지?
저희 진짜 직원들 다 이 정도예요.
많이. 뭐가 많이 들어있네. 이거 열어봐도 돼요?
아, 네.
와.
열어보셔도 돼요.
와, 뭐 엄청 많네.
와.
저희가 아무래도 트윌리.
와, 이건 뭐야? 조그만 거.
이거 뭐 트윌리 스카프가 이제 여기 안에 들어가 있어.
아, 스카프.
제가 얘는 또 가방이기 때문에 예, 제가
장갑을 껴야 되는구나.
장갑을 또 필요.
장갑을 끼겠습니다.
와, 20
이거 20 사이즈거든요. 아까 포부르랑 비교를 해봐 드릴게요.
2억짜리.
응.
오.
센치가 거의 비슷할 거예요.
아, 크기가 비슷하네요?
예, 예. 근데 손사님 뭐가 다른 것 같아요?
한번 볼게요.
네, 보세요.
장식 여기 금이 있나?
금?
금? 맞아요.
아, 이게 금이에요?
장식에 금.
아니, 금은 아닌데 이렇게 도금을 이렇게 이제 해놓은 거예요.
아, 도금을.
버클리.
원래 보세요. 여기 화이트, 그냥 은장은 다 은장이고 금장은 다 금장인데 지금 여기 이렇게 여기 찡 박아놓은 데 보이시면 금장 보이세요?
All white.
이렇게?
그러니까 투톤 콤비라고 말하지.
맞아, 맞아요.
White gold, yellow gold.
역시. 그래가지고 요게 한정 피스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스페셜 라인으로 해서 이렇게 나온 제품이거든요.
네.
자, 이렇게
아, 저거 하나의 가격이 달라지고?
자, 보시면은 또 이렇게 재미있잖아요.
네.
그래서 에르메스는 정말 이렇게 매니아분들이 이렇게 collect하는 이제 그런 이제 브랜드이기 때문에 이렇게 또 재밌는 이제 포인트가 있으면은 또 더 열광합니다.
그럼 이건 뭐예요, 이거? 방금.
이거요. 이거는 이제 이렇게 가방 끼는 융인데 이렇게 새 상품인 경우에 이렇게 해서.
기스나지 말라고.
가 아니라 스크래치죠.
네, 맞아요.
아나운서 출신이라.
이제 이건 스트랩이에요.
그냥 일반 백.
예.
네.
해가지고.
이 장식이 특이한 제품인 거죠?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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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기존에 나오지 않았던 이제 그런 이제 맞아요.
화이트랑 옐로우가 있는.
예, 콤비.
가격 들으면 아마 놀랄걸?
이게 얼마인데?
얼마일 것 같아? 조피디가 봤을 때.
그래도 뭐 에르메스니까 한 300?
정말 너무 모르셔가지고 너무 모르셔서 이제 공부를 조금만 더 이제 시키시면 거의 매장가는 한 1,600만 원대 이제
진짜. 네, 그래도 반 용서해
1600.
예.
1,500, 600. 리테일가 더 아마 들으면 놀랄걸?
네.
이제 resell 이제
Resell가.
Resale.
마켓 자체에서는
그러면 resell가가 더 올라가는 거죠?
훨씬 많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제 3천만 원을 훨씬 넘는 가격에 이제 판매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Oh my god.
3천만 원.
아마 이것도 금방 아마 판매가 될 거야.
아니, 됐습니다.
이거 판매됐어?
됐어요?
네.
왜 말만 한번 다 팔았어? 어? 말만 한번 다 팔아. 와. 저희 손스타 채널 그 사무실 스튜디오 저희가 했거든요.
알아요. 가봤잖아요.
그래서 한번 지금 세팅 중이니까 한번 저희 그 한번 오셔가지고 같이 한번 해도 재밌겠는데?
네. 얼마든지요.
왜냐면 지금 뭐 목걸이하고 반지도 그렇고 주얼리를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저 엄청 좋아해요.
그러니까.
비트윈 아니야?
맞아요.
그죠?
가방은, 아니, 또 가방은 잘 모르시는데,
사이에 이제
오.
예.
주얼리 전문 비비라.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주얼리 좀.
와, 너무 이쁘다. 그치?
그래서 이렇게 목걸이랑, 이렇게,
아, 이게 세트.
세트로.
네.
네.
또 이렇게 귀걸이도, 네, 네, 이렇게 또 오늘 반클리프로 해서,
아, 귀까지요?
오늘 주얼리는 반클리프.
네, 네, 이렇게 맞췄습니다. 또, 아니, 또 옷이니까.
채널이 뭐라고요, 이름이?
좀 아는 김언입니다. <laughs>
나중에는 이제 이 정도 보여줬으니까 집을 한번 보여주시는 거예요. <laughs>
갈게요.
네, 안녕히 가세요.
He makes us dance along. Sunstar, Sunstar, retro cool and crystal clear. Give it up, the Sunstar's here.